정말로 자신 있게 강력 추천 마법 같은 수국입니다. 두 가지가 차이점이 확연하게 느껴질 겁니다. 올해 공동구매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핑크가든입니다. 작년 폭설 이후에 농장을 다시 일으키는 마음으로 가장 먼저 이 수국을 봤는데요. 흙부터 다시 정비하고 노지에서 아이들을 다시 키우고 그 아이들이 살아남아서 이제 이렇게 건강하게 화분 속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네 가지의 수국인 마크로필라 계열의 니코블루와 LA드림, 그리고 목수국인 쁘띠체리와 쁘띠플로리를 핑크가든에서 직접 키운 이 네 가지 아이들을 정말로 자신 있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품종은 여기 마크로필라계의 수국인 LA드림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이렇게 작은 P14 포트에서 이렇게 큰 20m로 분갈이를 해준 아이고요. 작년에 이제 강한 보랏빛 플러스 부드러운 핑크색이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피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꽃이 여기서 이렇게 크게 잎이 조밀하게 꽃을 피우는 아이인데요. 이 수국 같은 경우에는 전년지 수국이라고 해서 전년지에 있던 가지에서 잎이 생성되면서 거기서 꽃눈을 맺히는 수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이제 꽃을 보고 바로 전지 작업을 해줘야 다음에 꽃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작업을 그 시기 때 못 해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래서 그게 깻잎 수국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여름에 바로 꽃을 다 본 후에 전체 전지 작업을 해줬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에 꽃눈이 보이시나요? 아직은 되게 작지만 이렇게 꽃눈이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목대 이제 이 줄기의 두께도 보시면 이게 작년에 전년지 가지인데 엄청 짱짱하고 두껍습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목질화가 되지 않았다면 이 가지가 아예 이렇게 늘어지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곧게 서 있고 여기에 이제 엄청 큰 꽃이 달려도 되게 풍성하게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품종은 아까 보여드린 LA 드림과 같은 마크로필라계의 수국인 니코블루입니다. 이름과 같이 이 아이의 꽃은 엄청 클래식한 파란색을 띄우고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꽃눈이 많이 맺혀 있습니다. LA 드림보다는 조금 꽃이 올라오는 속도가 좀 빠른 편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LA 드림과 같이 전년지 가지에서 꽃을 피우는 아이이기 때문에 함께 이제 작년에 여름에 꽃을 보고 전체 전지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봄에 와, 진짜 얘는 정말로 꽃을 더 많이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봄에 가시면 수국들이 대부분 이 파란색 꽃을 피우는 수국이 많아요. 근데 이런 내륙 지방에서 보시면 파란색 수국을 보기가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이 마크로필라 수국이 어떻게 보면 분홍색을 선호하시는 분들 아니면 파란색 계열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꽃의 색감을 알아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만드실 수 있는 마법 같은 수국입니다. 일반 상토나 이런 내륙에 있는 흙에서 키워지면 대부분 분홍색빛, 핑크색빛의 색감을 보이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이렇게 이 라벨과 같은 파란색 수국을 보고 싶다 하시면 pH 농도를 산성으로 맞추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마크로필라계의 수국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핑크색과 블루 아니면 보라 이렇게 색감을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제 이 내륙지방은 대부분 핑크색 계열의 색감이 도니까 파란색 계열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시중에 메이크 블루라는 아이가 판매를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흰색 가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이 화분의 흙 위에 표면에 골고루 뿌려주시고 물을 주시면 잎이 올라올 때 핑크색이 아닌 파란색이나 보라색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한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일회용 숟가락으로 흙에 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얀색 색감 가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잎에는 닿지 않게 여기서 골고루 이렇게 흙 위에 주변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꽃의 이제 색감, 이 칼라감이라는 것은 해를 얼마나 많이 받느냐, 광합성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 색감의 농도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수국 같은 경우에는 너무 뜨거운 양지에 있는 건 좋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해를 많이 쬐주셔야 꽃의 색감이 더 밝고 화사하게 쨍하게 발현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보여드릴 수국은요. 이제 제가 정말 작년 한 해 동안 열심히 노지에서 자연에서 비바람, 눈바람, 폭우 모든 것을 함께 견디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온 뿌띠 시리즈의 쁘띠 체리와 뿌띠 플로리입니다. 여기 가운데 요 두 가지 아이들, 요 아이들은 노지에서 1년 동안 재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봄에 이렇게 6m 정도 되는 규격의 화분으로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파란색 화분에 있는 아이는 제가 작년부터 하우스에서 키웠던 아이예요. 이제 이 친구는 이 화분 크기의 반만한 규격의 아이를 노지에 넣었던 거였거든요. 그럼 딱 여기서 비교가 되실까요? 노지의 강인함, 노지빨이 짱이다라는 게 여기서 벌써 보여집니다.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 자체도 두껍게 성장을 하지 못했고 잎도 광합성을 덜해서 좀 많이 진한 편이에요. 근데 단 좋은 것은 노지보다는 이 온도의 격차에 대한 그것을 많이 느끼지 못했고 겪지를 못했기 때문에 꽃눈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지에서 키운 체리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목질화된 이 줄기 두께를 보세요.
어떻게 처질 수가 없습니다. 처질 생각을 안 하죠. 얘는 조금만 해도 흐들흐들 하는데 얘는 오, 되게 짱짱합니다. 그리고 이제 밖에 있다 보니까 노지의 이제 이 환경 때문에 꽃이 지금 꽃눈을 맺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 영상으로만 잠깐 보셔도 두 가지가 차이점이 확연하게 느껴질 겁니다. 네, 여기는 이제 쁘띠 플로리입니다. 그래서 아까 체리와 마찬가지로 이 아이는 하우스에서 있던 아이고요. 또 아까처럼 이 화분 크기의 반 정도 되는 규격의 아이를 노지에 심었는데 엄청 짱짱합니다. 노지와 하우스 재배의 차이점이 보이고, 여기서 또 차이점은 여기는 빨간색인데 여기는 초록빛이죠. 얘는 하우스에서 아무리 빛을 봐준다고 해서 차광망을 다 열어놓고 지냈는데도 불구하고 다이렉트로 해를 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줄기가 빨간 거를 표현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줄기가 빨갛다라는 것은 얘가 나중에 꽃이 폈을 때 그 꽃이 단풍이 질 때 이 빨간색으로 단풍 지는 게 더 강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를 해주셔서 목수국을 구별을 하시면 되는데, 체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빨갛지 않아요. 근데 플로리는 빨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쁘띠 체리와 플로리 이 두 가지 품종 핑크가든에서 자신 있게 건강함을, 그리고 튼튼함을, 그리고 엄청 많은 꽃을 피우는 이 수국을 당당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핑크가든에서 키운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 핑크가든 채널에 7개월간 볼 수 있는 목수국이 있다고요? 라는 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5월 말 11월까지 꽃을 보게끔 제가 키웠거든요. 그만큼 품질 하나는 짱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니코블루, LA드림, 쁘띠체리, 쁘띠플로리 네 가지 품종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핑크가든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공동구매입니다. 근데 핑크가든 자체는 저희는 택배를 하질 않다 보니까 직접 현장으로 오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여기 이제 니코블루랑 LA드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이제 1년 덜 된 아이들이죠. 작년에 이제 이 정도 규격이 됐던 애들을 80,000원씩 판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올해 공동구매로 해서 진행을 해서 한 포트 20리터에 들어있는 이 한 주당 가격을 파격적으로 할인을 하겠습니다. 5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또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올 봄에 이 아이들 니코블루와 LA 드림이 꽃눈을 다는 이 시기를 엄청 기다렸거든요. 왜냐면 진짜 익히 아시는 깻잎 수국이 될까봐. 그러면은 수국의 의미가 없어지니까 꽃아 빨리 나와라, 꽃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기다렸는데, 이렇게 꽃눈을 많이 달아줘서 이제서야 제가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눈이 달기 시작을 했을 때 이쁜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 마음에 드시는 아이를 직접 고르셔서 예쁘고 건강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이제 보이시는 체리와 플로리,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노지에서 이렇게 키웠고 규격은 더 자랄 수 있는 공간인 6m 정도의 규격이거든요. 앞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아이랑 노지에서 키운 아이들은 정말 눈에 보일 정도로 확연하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 50,000원씩 판매를 했었거든요. 올해 공동구매 기념으로 해서 제가 35,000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현장 구매만 가능하시고 물량은 아직 많이 있으니까 35,000원으로 공동구매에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싸게 팔아도 돼요?
공동구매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이 네 가지 품종에 대해서 수량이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마크로필라 계열의 LA드림과 니코블루 같은 경우에는 한 주당 100주씩 되어 있고요. 체리와 플로리는 한 주당 300주씩 <laughs> 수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량으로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저한테 따로 별도로 연락을 주시고요. 본의 아니게 이제 핑크가든은 주소가 좀 오픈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주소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또 이제 현장에 오시면 건강한 수국을 제가 또 골라드리는데 도움을 드릴 거고, 또 이 수국들을 어떻게 해야 더 잘 키울 수 있을지 그런 방법 또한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